뭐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어떻게 된 거지? 체스하다가 얘 체스하다가 체스 마스터 됐나 본데? 뭔가? 알파고 됐는데 갑자기? 제가 어떻게 알 수 있지 저거를? 정보 있나? 아니 위도우가 원래 저 정도가 아니었어요. 11인가 그랬다니까? 11? 어떻게 된 거지? 저 애가 완전 저거 돼버렸네. 그새 올라온 건가 그럼? 히포가 12렙인데? 얘 아직도 12렙인데 얘는? 알 수가 없네. 근데 20렙 찍어봤자 어차피 천천히 또 떨어지잖아. 아니야, 저게 저렇게 17레벨일 수가 없어. 내가 얘 위도우 데려올 당시에 10렙인가 11렙이었어. 뭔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게. <laughs> 그러지 않고서는 저럴 수가 없어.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체스 효과인가 진짜? 체스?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재배도 얼추 다 된 것 같고.
아니, 또 전등하고 이런 거 다 어디다 놨죠, 전등? 아, 여기 있구나. 아닌데? 전등 내가 해체했다고? 전등 내가 해체했어? 해체했나 본데 진짜. 아이씨. 전등 왜 해체했지? 이동시키라 했는데 내가. 후아나 왜 저기서 저러고 있냐? 아니야, 그렇게 빨리 오를 수가 없어. 내가 봤을 때는 뭔 일 있었던 거야. 17레벨이라고. 뭔 일이 있었던 거지? 아니, 그리고 히포가 학습 속도가 플러스 80%인데 얘가 얘보다 안 된다고? 말이 안 되잖아. 체스 효과인가 진짜? 체스 하다가 갑자기 득도했나? 그럴 수도 있겠는데. 체스 하다가 득도를 했다.
식탁이 저기 있는데 왜 바닥에서 자꾸 식사를 해? 이상하네. 아니 둘 다 1이라고. 이거 내가 한지가 언젠데 이거를. 히포가 병간호를 했다고 치도 뭐 맨날 병간호 하는 게 아닌데 설령 2배 정도, 그러니까 제가 10시간 할 때 히포가 5시간을 했어도 저렇게 차이 날 수가 없어. 아, 멍멍이 잠자리 필요하다고? 잠자리? 뭔 일 있었던 게 분명해. 뭔 일이. 17레벨? 3초에 1씩 올라간다고 치면 1500. 3초에 1씩 올라간다고. 근데 항상 빨리 돌리는 게 아니니까. 아, 머팔로 계속 굶주리네. 아, 짜증나네 진짜. 머팔로 너무 많이 먹는다. 조련사가 없나 지금? 조련 틈틈이 하고 있어. 팟가놈.
버팔로 때문에 식량이 계속 거덜나는 것 같은데. 아씨, 버팔로 죽일까? 아니야, 이제 봄이야, 봄. 봄이고 딸기 이제 재배 시작하면 괜찮을 거야. 아우, 감기. 비버 다 잡았나? 사냥하면 되지, 사냥. 사냥을 시작해라. 압축된 기계가 또? 보자. 비관론자 또 안 좋아해. 비관론자 버려야 되나? 고통? 나쁜 기분. 이유가 없는데도 기분이 나빠. 아, 씨, 진짜. 야, 식량 왜 이래? 대체 식량이 다 어디로 간 거지? 샤샤? 미안해! 줬어. 네가 처먹은 것만 해도 지금 너 죽여야겠다. 샤샤야, 미안하다. 어? 다이. 헌터? 어쩔 수 있겠나?
아, 엄청 오래 걸리네. 그런 아이는 다 찾을 수가 없대. 뚜루둥 뚜루둥뚱. 쇠고기 63개. 후아나가 도축을 하러 간다. 힘이 세네. 고기가 몇 개나 나오려나? 154개. 머팔로 고기. 벼가 자라려면은, 아, 온도 진짜. 감자도 자라고 있고. 대농장 시대를 해야 되나? 생각해볼 가치가 있어. 대농장 시대라. 좋구만. 뭐야? 친구 사망? 아니, 무슨 친구가? 네 친구가 어딨어? 너 어찌 하지마. 너 할 일 없잖아. 비가 오는 혼자. 아, 비가 오는 혼자 큰일 났다 쟤. 이 좋은 날에 자꾸 왜 그러는 거야? 좀 맛있는 거 없냐? 목초, 감자, 옥수수벼. 감자로 하나. 여기는 세크로피 나무? 목재도 지금 많이 떨어져. 세크로피 나무 쓰시고. 티크 나무는 뭐야? 수명 짧음. 32.51? 세크로피 나무는 11일, 11일. 소나무 20일. 자작나무 20일. 참나무가 30일. 미루나무 15일. 동굴에서 수경재배하라고?
악마가 닭도 슬슬 키워야 되겠다. 수경재배 지금 아직 연구가 안 됐어요. 다음에 하지 뭐. 박격포가 이제 곧 있으면 되니까 박격포 여기 3개 3개 이렇게 삼각으로. 맞다, 포 이거 뒤로 옮긴다 그러지 않았나? 뒤로. 아니면 이거를 모래주머니 해체해서 다시 이렇게 앞쪽으로 좀 하는 방법도 있어. 건물 세우고 태양광 없다고. 태양광. 아 진짜 좀 연구 상황을 좀 보고 좀 얘기를 하세요. 태양광 없다고요. 태양광 수경재배 없다고요. 아 좀 내가 이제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지금 하는데 연구 안 됐다고. 연구 상황 보여줘? 연구 지금 된 게 이거야 이거. <laughs> 이거밖에 안 돼. 양조도 지금 이제야 하고 있는데. 야, 호흡 왜 이렇게 안 자라냐? 아, 태양광? 태양광 있다. 어딨어? 온도 쪽에, 아, 여기 있다. 태양등 이거? 이거 바깥에 설치하지 말랐는데. 태양 발전은 없어. 그니까 저기 저거 말하는 거야? 태양광을 뭐 어떻게 하라고 근데? 건물 내부에 심으라고? 밖에 하면 비 올 때 터져? 야, 비 올 때 터지면 천장 만들어주면 되잖아. 옆에 비가 이게 햇볕이 새어나지 않겠구나. 축전지를 안에 심어야 된다고? 실내 재배를 하라면 할 수는 있는데 뭐 무기가 왜 없어? 아, 비가 오는 자 진짜 정신 나간 놈이 있지. 정신 나간 놈이 있어. 야, 이거 화산겨울 언제 끝나냐? 아니 지금 봄인데 왜 겨울이 아직도 가?
자꾸 왜 머팔로 고기에 손을 대냐? 아씨 진짜. 식량 부족해. 뚠뚠이는 감자를 재배 중이구만. 사냥은 할 만큼 한 건가? 사냥 표식 찍힌 애들이 엄청 많은데 지금. 기분이 좋지 않은 비관론자. 아, 이 망할 비관론자 진짜. 땅 파느라 정신이 없네. 실내 재배를 지금 시작하라고? 아, 늦은 것 같은데. 실내 재배.
랜디 말고 다음 판 할 때는 저기에도 저기로 해야겠다. 뭔지 알죠? 순차로 되는 거. 랜덤으로 하니까 너무 너무 빡센 것 같아 갑자기. 아까 그런 벌레 같은 새끼들 나오면 어떡해. 응? 카사노바랑 후아나랑 사겨. 아씨, 망할 연인들이 진짜 또 시작이네. 씨. 카사노바랑 후아나랑 사귄다고?
응? 뭐야 저거? 불 왜 났어 여기? 어? 이게 뭐지? 이거 뭐예요? 풀 씨앗? 씨앗이 뭐 난리나? 신기하네. 비관호자 야행성이냐? 아, 쉰다. 실바하고 한 명 히포 어디 갔어? 히포 어디 갔냐? 야, 뭐해! 학구열에 불타는구만? 넌 그래봤자 아직 12렙이야. 13렙 되겠다 이제. 누구라고? 카사노바 후아나?
룸이 언제 되냐 진짜. 떨어져서 진짜. 아, 이제 버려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앉아 있어야 된다고 편안함이? 의자 있어야 돼, 의자? 연구소에 의자 있어야 돼? 그러면은 저 소파 저 갖다 주면 이거 앉아서 일하나? 이렇게? 편하게 일하게? 뭐 루미가 왜? 고려장? <laughs> 뭐 고려장. 복지 그 자체.